그림과 같이 빗변의 길이가 루트 이야. 그럼 나 이 길이 찾을 수 있니?
네.
자, 뭐냐면 봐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럼 여기랑 여기가 같고 빗변의 길이 루트 이야. 그럼 여기가 얼마일까?
일이요.
일이지. 일 대 일 대 루트 이. 생각나?
일 대 일.
피타고라스 정리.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이거
네, 네, 네.
삼십, 삼십육 이었나?
제곱과 같다.
아,
그치?
오십, 육십, 육십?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거 말, 말고 또 뭐 있었죠? 일 대 일 대 이 대 일 대.
이 대 일 대 루트 삼.
나 사십오 대
사십오 도 올 때야.
그때 공부 잘했는데.
알겠지? 자.
일 대 일 대.
아, 나도 이거 잘했어. 이거 다 외웠어.
자, 일 대 일 대 루트 이야.
루트 삼 대 이.
자, <laughs> 자, 이게 일이야. 자, 그럼 피큐의 길이는 구했다. 피큐의 길이는 얼마야? 일 더하기. 됐어요? 피원, 큐원을 구해보자고. 피원, 큐원이 어디에 있는가 봤더니, 자, 오피, 오큐의 중점이래. 오피의 중점. 자, 그 다음에 오큐의 중점. 아, 중점과 중점을 연결했구나. 이거네, 그치? 자, 그러면 나는 뭐를 알아야 되냐면, 자, 이걸 알고 있어야 돼.
이분의 루트 이.
삼각형의 뭐?
성질, 중점,
중점, 연결,
정.
정리를 알고 있어야 돼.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 자, 이렇게 있는데, 이 삼각형의 중점을 잡았어. 이 삼각형의 중점을 잡았어. 중점과 중점을 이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요 길이가 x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지 알아? 이엑스가 돼요. 오케이? 중점과 중점을, 중점을 이었을 때. 그 다음에 얘가 평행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가 중점이었고 중점이었으니까, 어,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도 수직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일이니까 얘 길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이겠지.
근데 그렇게 안 보이는데?
이분의 일.
어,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 또 여기 있는 삼각형에서, 자, 여기 있는 삼각형에서 중점 또 잡았어, 또 잡았어.
근데 눈이 이상.
자, 이었어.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이 길이의 두 배는 얘가 되는 거니까 이 길이는 얼마야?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피원, 큐원은 얼마야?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렇게 가는 거네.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일 마이너스 알은 이분의 일이고 초항은 얼마야?
이 번 답이 이야.
일이잖아. 얼마?
이분의 일분의 이. 이요.
이렇게 한다. 어렵지 않지? 자, 밑에 거 해봐요.
너무나 쉬운.